당신은 완전히 이기적으로 되기를 바라는가? 당신은 커다란 집, 자동차, 좋은 옷, 풍부한 즐거움을 좋아하는가? 만약 그렇다면 주변에 그런 것이 남아도는 사람들이 있는지 둘러보라. 그들이 당신보다 더 행복한 것 같은가? 그들이 도덕적으로 더 나은가? 그들이 신체적으로 더 강한가? 그들의 친구들은 당신의 친구들이 당신을 좋아하는 것만큼 그를 좋아하는가? 카네기가 말하길 백만장자는 거의 웃지 않는다고 한다. 이것은 대체로 사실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버트런드 러셀의 표현을 빌면 영감을 받은 예언자처럼 처신하지 않고 대학교수처럼 글을 쓴 최초의 철학자다. 그는 누구나 행복을 바라지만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쾌락, 부, 존경에서 행복을 찾는 것은 잘못이라고 지적했다. 행복과 조화는 인간의 본성과 일치한다. 즉, 이치에 맞게 처신하는 것이 곧 행복이다. 행복을 위해서는 격정을 통제해야 한다. 항상 평균적인 위치, 대립되는 양극단의 중간을 추구해야 한다. 하지만 에피쿠로스의 생각은 달랐다. 인간이 시민 공동체에서 살아가는 데 적응한 것은 천성이 아니다. 그 자체로 목적을 이루는 것은 개인적 행복뿐이다. 정의, 의무, 투표는 개인에게 행복을 가져다주지 못한다면 아무런 가치도 없다. 자립이 중요하다. 어쨌든 오늘날 우리는 행복은 돈만으로 결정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다. 적어도 인류의 부유한 절반에게는 그렇다. 그런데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면 사람들은 왜 그토록 돈에 집착하는 것일까? 우리는 세 개의 채널을 수신하는 흑백 텔레비전이 사치품으로 보였던 시절보다 몇 배는 더 부유하게 되었지만 더 만족하지는 못한다. 생활 수준을 더 높이 밀어올리는 데 성공하면 바로 우리보다 더 럭셔리하게 살아가는 다른 수준을 기준으로 삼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충분히 소유하지 못했다는 결론을 내리게 된다. 어떤 현자가 이런 말을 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의 만족과 행복을 아주 간단하게 증진시킬 수 있다. 돈을 버느라 쓰는 시간을 줄이고 가족이나 건강 등의 본질적 재화를 위해 더 많은 시간을 쓰는 것으로 충분하다. 그들은 본래 얻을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적은 만족을 얻는 것에 그치고 있다. 더 많은 돈이 지속적으로 더 행복하게 만들어준다는 잘못된 가정에서 출발했기 때문이다. 사치품이 필요치 않고 필수품이 부족하지 않다면 삶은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것이다. 남들보다 더 행복해지길 바란다면 쉽게 이루어질 수 없다. 항상 남들이 더 행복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더욱더 열심히 일하고 잡히지 않는 목표를 좇다 보면 우리는 어느새 심리학자들이 쾌락의 쳇바퀴라고 부르는 상황에 처하게 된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돈으로 소유할 수 있는 것들에 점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아붓느라 우정을 키우고 타인을 도우며 정신적인 면을 성숙시키는 활동이나 인생의 진정한 목표를 도외시하고 있다. 이런 태도는 크게 잘못된 것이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행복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여섯 가지 요소를 보자.
그것은 정신건강, 만족과 안정감을 주는 일, 안정적이고 애정이 넘치는 사생활, 안전한 공동체, 자유 그리고 도덕적 가치다. 여기에 돈은 없다. 우리는 기껏 하루 세 끼를 먹을 수 있고 하루 한 번 술을 마실 수 있고 한 번에 한 대의 자동차 밖에는 탈 수가 없다. 부는 건강과 같다. 없으면 불행하지만 있다고 다 행복하지는 않기 때문이다. 삶에서 의미 있는 일이 아닌 돈을 좇는 태도는 불행으로 가는 길이다. 최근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실 행복은 유전자, 삶의 경험 그리고 생활환경의 결과이다. 몇몇 학자들은 유전자가 각 개인의 행복 수준을 결정한다고 추측하고 있다. 살아가면서 자연히 그 수준보다 높거나 낮은 행복의 순간을 경험하게 되지만 그때마다 다시 그 수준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견해이다. 불행하게도 그러한 유전자는 타고나는 것이다.